아니 웬걸? 집에서 스마트하게 전자기기를 제어할 수 있는 플러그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제품을 꺼내보면 깔끔한 디자인의 스마트 플러그 하나가 들어있어요. 전원을 연결하고 개별 스위치를 찾아봤고요. 안전 커버는 없었어요. 이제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원격으로 제어해볼게요. 앱에서 기기를 등록하고 전원을 켜보니까 정말로 켜졌고요. 끄기도 쉬웠어요. 누전 차단 기능은 없는 게 아쉽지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스마트 홈카메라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박스를 열어보면 카메라 본체랑 전원 어댑터가 들어있어요. 깔끔한 스탠드형 디자인이고요. 전원 연결해서 작동시켜볼게요. 해상도가 QHD라 화면이 아주 선명하고요. 휴대폰으로 실시간 확인도 가능하고요. 스마트폰 제어도 지원해서 편리했어요. 적외선 촬영 기능도 있어서 밤에도 문제 없겠고요. 아주 쓸만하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집안에서 음식물 처리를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미닉스 더 플렌더 프로 음식물 처리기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구성품을 하나씩 꺼내보면 본체랑 건조통, 3중 전용 필터, 스테인리스 커버가 들어있고요. 처리 방식은 건조와 분쇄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가 쉽고요. 이제 본체에 건조통을 연결해볼게요. 스테인리스 커버도 씌워주고요. 2리터 용량이라 넉넉하게 음식물을 처리할 수 있겠어요. 작동시켜보니까 소리도 크지 않아서 좋았고요. 깔끔하게 분쇄되는 모습이 인상적이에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